솔킬 따면 크라운의 막춤 오늘 볼 수 있습니다.
열정, 열정, 열정!
우리 화이팅 한번 해주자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열정, 열정!
자, 솔킬 따는 순간 크라운은 게임하고 있는데 뒤에 춤추면 돼요, 바로. 라이브예요, 이거. 어, 끝나고 하는 거 아니야. 네가 알아서 해야 돼. 네. 오케이.
근데 똑같네.
똑같, 아, 똑같아. 똑같은데 그냥 이거는 점수제가 있는 거다. 그 정도만 생각하면 되고. 어쨌든 지금 탑에서 만났잖아요. 무슨 마인드로 해야 되겠어? 무슨 마인드로 해야 돼요?
경 마인드?
아, 어, 탑 신병자 마인드 좋아, 좋아, 좋은데 어떤 마인드냐면 내가 이긴단 마인드. 상대 패서 솔킬 내겠다. 그래서 크라운의 댄스를 보겠다. 그 생각으로만 게임하세요.
아, 안 돼!
아, 안 돼!
또! 아, 진짜 어떡해. 뒤에도 있고.
아! 아! 아!
이게 왜 갑자기?
크라운, 내가 볼 때 민호야 너는 음, 한 다음 주까지는 춤출 일이 없을 것 같아. 어.
왜, 왜, 왜? 왜? 왜 도와줘?
도와줘요.
너무 늦은 거 아니야?
어, 어 가자. 유치아 켜고, 유치아 켜고, 유치아 켜고. 자, 자, 유, 유치아 켜고, 누르고, 누르고. 자, 이번에 킬각이야, 킬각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따라가, 따라가. 펜타 때리고, 때리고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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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어, 어, 음파를 모르는구나. 어, 궁을 벌써 썼어? 더블, 평타, 더블. 아, 됐어. 못 잡, 못 잡, 못 잡, 못 잡. 여기까지, 거기까지. 어, 그만, 그만, 그만. 어, relax, relax. Relax, relax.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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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아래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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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. 어, 밑으로 내려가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안 돼! 안 돼! 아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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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도망가! 제발! 형님!
제가 춤을 안 추고 누나가 계속 춤을 추네요.
어, 그러네요. 어? 어? 우리 팀 일 킬을 땄는데? 야스오가? 베인도 있고. 오, 아주 소위 말로 아주 춤 챔피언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역전할 수 있어. 어, 도망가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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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, 왜, 갑자기 왜, 갑자기 왜? 안녕히 가세요. 자, 사 대. 괜찮아. 지는 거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요. 죽는 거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냥 잘 파밍 한번 해봅시다. 어, 도망가!
너
<laughs>
뭘 왜 하니?
아, 멘탈 괜찮아요, 지금?
아, 괜찮죠?
괜찮으면 뭐 채팅 차단 안 해도 되고. 어, 안 돼. 어?
저 혹시 그 아나운서가 아니라 저 개그 쪽 아니죠? 라온이 도망갔어요 지금. <laughs> 아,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어, 괜찮. 어?
다시 나가면 되나요?
어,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데.
우니까 더 이뻐 보이네?
조금만 덜 죽읍시다. 이거 너무 많이 죽으면 혼날 수 있으니까 팀원들한테. 그 빨리 쳐주세요. 채, 채팅에 죄송합니다 한번 빨리 쳐주세요. 네, 죄송합니다 쳐주고. 왜냐면 이거 팀게임이라서 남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. 네, 랭게임이니까 이거는 천천히 갑시다. 괜찮아 괜찮아. 멘탈 나가지 마. 괜찮아 괜찮아. 예상했어 이미. 이미 우리들 수준엔 다 예상하고 있어가지고 괜찮아 이 정도는. 팀원이 안 괜찮지 우리는 괜찮아. 라인전 끝나면 앞에서 맞아줘야 돼. top이니까. 아유, 같은 동선에서 같은 동선에. 너무 뒤로 가면 혼나니까. 음, 같이 비벼주면서 차라리 쓰레기 날 죽여라. 어, 팀원을 죽이면 안 되니까. 어, 나 영호용이니까. 나 영육육 괜찮아. 나 죽여. 이런 식으로 좀 맞아줘야 돼. 오, 용 지금 이거 다 먹나? 야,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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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어, 죽여 죽여 죽여. 다, 다 쓰고 스킬. 그냥 다 꼬라박아. 앞으로 가, 앞으로 전진 전진. 유치아 켜고 유치아 켜고 가. 유치아 유치아 유치아. 가요 가. 유치아 유치아. 유치아 켜고. 아. <laughs> 유치아 왜 안 켜는 거야 유치아를. 가지, 지금 어차피 솔직히 아까 일반에 제가 top 신병자 얘기한 거는 일반 기준으로 얘기한 거고 랭게임은 그러면 리포 먹으니까. <laughs> 자, 팀게임 합시다. 자, 이제, 아, 이제 top 신병자 그런 또 기본 느꼈으니까 이번은 이제 팀게임 하는 식으로 자, 뭉쳐줍시다.
리폼을 온대. 알겠어.
상대가 들어오면 그때 스킬 써주면서 때려주면 돼.
네.
배운 대로 E로 당겨주면서 평타 W Q 그 다음에 스킬 또 써주고. 어, 발차기 해줬고. 자, 스킬 써, 스킬 써. 아니야, 아니야. 상대 맞추고 상대를 맞춰야지. 어, 평타 W. 어, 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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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 어, 빼고 빼고. 어, 오케이. 조금 조금 흥분했어. 일단 이거 이 게임 왜 이겼는지 알아?
끝났는데요?
이 게임, 이 게임 왜 이겼는지 알아요? 이유를 알아야 돼.
그 뭐지? 리신 때문에.
아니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본인이 뭐 행동을 하나 잘해가지고 이겼어.
아, 용, 용이랑.
아니 아니 아니야. 본인이 무슨 행동을 아까 했는데 그게 너무 잘한 행동이야. 그래서 이겼어.
제가 방금 이거 깼잖아요.
아니 아니 아니야. 죄송합니다 친 게 오늘의 키포인트야. <laughs> 팀원들의 멘탈을 파괴시키지 않고 자, 이겼습니다. 차승 축하합니다.
아, 그 채팅을 쳤었네.
그치. 야, 거기서 야, 이 엑스엑스 했어봐. 끝났어, 얘들 다. 탈주했어.
대박!
오.
그쵸?
추고 있나요?
네.
예.
안 보이는데?
안 보이지만 환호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요. 오, 좋아요.
아, 근데 이게 진짜, 이게 진짜 랭게임이에요. 본인이 영육영 해도 이길 수 있고, 본인이 십 킬 영 데스 해도 죽을 수 있는 게 랭게임이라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?
죄송합니다.
아, 그쵸. 멘탈이다. 저 오늘 이거 알려주러 왔어요, 사실. 게임 디테일한 거는 우리 크라운 선수가 알려줄 거고, 저는 멘탈을 알려드려 왔어요. 절대 당황하지 말고 자기 할까 하면서 앞에 가서 내가 죽자. 우리 잘 큰 내 야스오 베인 죽일 수 없어. 내가 앞에서 죽어줄게. 내가 희생할게. 그 마인드로.
근데 진짜 제가 그것 때문에 이겼어요.
그쵸. 죄송합니다로 이겼죠. 확실해요, 그건. 거기서 아까 미드 리신이 엑스엑스 욕하고 <laughs> 야스오도 따라 욕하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하니까 그래, 쟤 원래 버러지야 그러면서 그냥 <laughs> 그래, 우리가 캐리하자. 어쩔 수 없다. 그래.
대박 웃기네.
잘하셨어요. 그 마인드 진짜 멘탈 끝까지 유지하시면서 하면은 제가 볼 때 좀 높은 티어 떨어지지 않을까. 네, 저는 크라운만 믿고 가겠습니다. 네, 화이팅, 화이팅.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
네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.
근데 진짜 잘
네, 화이팅. 좋습니다.
일단 키보드를 누르는 것부터 조금 아직 많이, 예, 많이 미숙한 게 아직도 보여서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인터페이스 큐 더블유 이 알 디 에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그 조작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일반 게임으로 최대한 많이 눌러보는 걸로 익숙해져야 돼요.
네, 알겠어요.
만약 다음 시간에도 자, 보는데 익숙하지 않다, 어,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, 저는. 인터페이스가 숙제 중에 첫 번째고 다음 주까지 몇 게임을 할 수 있을까요?
네. 하루에 그래도 어, 세 판씩은 하고
그러면 게임을 최소 열다섯 게임을 합시다.
최소 열다섯.
그 정도는 뭐 가능하잖아요.
어.
일반 게임.
더 많이 할 수 있죠.
오케이. 더 많이 하면 뭐 할수록 적당히 좋죠. 아주 많은 거를 다 알려드리고 싶은데 기억을 못 하실 것 같아서
아니야.
열두 마리 다 먹으면 됩니다.
뭐 어떻게 다 먹지?
다 먹을 수 있어요. 먹으려고 하면.
어, 어, 이미 한 마리 놓쳤는데?
여기까지 하죠, 오늘. <laughs> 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어, 잠시만, 이건 좀 약간 무흐한데 약간 문도를 찍어버렸어요.
<laughs> 저보다 그럼 더 못하는 건가요, 브론즈는?